삼십오 킬로그램 드래그 이게 사람 손으로? 알리 특가세일. 이 낚시 릴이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 제가 낚시를 좋아하는데 아니 이렇게 튼튼한 대형 바다 스피닝 낚시 릴이 있다는 거예요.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했죠. 바다에서 낚시하다 보면 장비가 쉽게 부식되거나 고장나기 쉬운데 이 릴은 진짜 대박인 게 내구성이 엄청나더라고요. 구십 퍼센트 풀 메탈로 만들어져 있어서 단단함부터 남다르고 부식 방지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어서 바닷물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더라고요. 기어비도 사 점 칠 대 일로 적당해서 캐스팅할 때도 편하고 가짜 미끼까지 지원하니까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하기 좋습니다. 진짜 이 낚시 릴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 이 낚시 릴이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 제가 낚시를 좋아하는데 아니 십이 킬로그램 드래그 파워를 가진 릴이 있다는 거예요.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했죠. 낚시하다 보면 힘들고 번거로울 때가 많은데 이 릴이 진짜 대박인 게 무게도 이백삼십 그램부터 삼백 그램까지 다양해서 가벼운 편이고 알루미늄 소재로 내구성도 뛰어나더라고요. 기어비가 오 점 이 대 일이라 스무스하게 감길 뿐만 아니라 다양한 모델로 선택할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특히 바다 낚시에서도 기본적인 방수 기능은 갖추고 있어서 관리만 잘해주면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이 낚시 릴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 이 KastKing Sharky 쓰리 스피닝 릴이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 제가 낚시를 좋아하는데 아니 이렇게 강력하면서도 부드러운 릴이 있다는 거예요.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했죠. 낚시하다 보면 장비가 무겁거나 부드럽지 않아서 불편한 경우가 많잖아요. 그런데 이 릴이 진짜 대박인 게 최대 십팔 킬로그램 드래그 파워로 강력하고 트리플 디스크 탄소 드래그 시스템 덕분에 엄청 부드럽더라고요. 게다가 방수 설계로 물에 젖을 걱정도 없어요. 그리고 알루미늄 스풀 덕분에 braid 낚싯줄 사용할 때 backing line이 필요 없어서 너무 편해요. 진짜 이 KastKing Sharky 쓰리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